안녕하세요, jtwoflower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조물 꽃다발 영상이고요. 형태로는 원추형 꽃다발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말채를 가지고 구조를 만든 다음에 거기다 꽃 넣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해볼 건데 일단은 말채를 쭉 펼쳐놓고 어떤 걸로 바닥 구조를 짤 건지를 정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게 이 지붕이 될 건지를 좀 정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쭉 보고 아, 이게 바닥이 좋겠다 하는 거를 정하시면 되는데, 바닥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이 두께감이 일정한 걸 선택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원형 같은 경우는 두께감을 일정하게 만들기 위해서 양쪽 끝을 잘라내고 두 개를 엮어 가지고 사용을 했죠. 원추형 같은 경우는 바닥 구조가 바닥 구조 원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하나로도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역시 양쪽 끝을 자르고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양쪽 끝을 잘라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큐넷에 가보시면 공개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개 문제를 보시면 어, 꽃다발의 사이즈가 나와 있거든요. 원형 같은 경우는 지름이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원추형 같은 경우는 이 높이가 바닥에서부터 끝까지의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 되게 나와 있거든요. 저희가 제작할 구조는 육십보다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바닥 구조를 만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링을 잡아서 만들었고요. 철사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역시 원을 만들 때는 두 번 묶어야 되겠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묶고 형태를 벗어난 애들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었고요. 원의 지름 같은 경우는 전체 높이를 육십으로 했을 때 삼분의 일 정도 들어가시면 돼요. 뭐 경우에 따라서 사분의 일로 잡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한 삼분의 일 정도. 한 뼘의 길이가 한 이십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 뼘 하시고 어, 높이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에서는 육십 이상이라고 나왔으니까 육십보다 작아지지만 않으면 돼서 그 정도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 바닥을 이제 나눠 가지고 구조를 만들 거예요. 원형하고 똑같죠? 근데 원보다는 지름이 작기 때문에 되게 단순한 구조를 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십자로만 짤 거예요. 뭐 경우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더 많이 짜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십자로 해서 짤 거고요. 그리고 내가 문제가 생긴다 그럼 조금 더 짜시면 조금 더 구조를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바닥 구조는 원의 중심을 지날 수 있게 하나를 묶었고요. 그리고 단단하게 묶기 위해서 두 번 묶었어요. 그러니까 X자로 묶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십자로 묶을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십자로 묶었고요. 음, 두 번째 바닥 구조 같은 경우는 단단하게 묶이면 좋지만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묶고 가운데를 한번 묶어줬어요. 그러면 이제 견고하게 잘 묶이니까 꼭 두 번씩 묶지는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바닥 구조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난 다음 이제 지붕을 세울 거예요. 원추형 형태는 원뿔형 형태잖아요. 꽃갈형, 꽃갈 모양인데 그 꽃갈을 만들기 위해서 기둥이 최소로 하게 되면 세 개 정도가 필요해요. 어, 네 개도 되고 다섯 개도 되고 뭐 여섯 개도 되지만 우리는 시간이 계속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세 개를 가지고 이제 원추형의 느낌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좋아요. 일단 길이를 재야 되는데 쭉쭉 뻗은 말채를 세 개를 정해주세요. 그리고 위쪽 부분을 이제 절단해서 쓰는 것보다 아래쪽 부분을 잘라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크진 않으니까 제가 대략적으로 자를게요. 제가 이거를 길이를 이제 재야 되는데 이 원형 있잖아요. 원형을 잡고 하나, 둘, 셋 정도에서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셋을 딱 맞춰서 자르기보다는 좀 여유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묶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자르시면 돼요. 아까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바닥을 일로 놨을 때 이 높이가, 전체 높이가 세 배 정도 올라가면 된다는 얘기였어요. 이제 묶을 거예요. 묶는 포인트를 이제 알려드리면, 이제 보시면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한쪽을 여기다 묶고, 그 다음에 여기다 묶고, 기둥 얘기하는 겁니다. 묶고 반대쪽에다 여기다 묶으시면 기둥이 아마 적절하게 분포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묶어보겠습니다. 식으로 해서 지금 얘는 단단하게 묶여야 돼서 제가 두 줄로 묶고 있어요. 철사를 두 줄로 묶어야 되나요? 뭐 한 줄로 묶어야 되나요? 물어볼 수 있는데 단단하게 묶을 수 있으면 뭐 한 줄로 하셔도 됩니다. 더 단단하게 묶고 싶다면 두 줄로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 줄로 두 번 묶고 있어요. X자로 이렇게 해서 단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여기 부분이 뾰족하게 나 있으니까 뾰족한 부분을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형태 벗어난 건 바로 잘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많이 하는 실수가 있는데 여기 하나를 묶고 난 다음에 대칭으로 되게 이렇게 묶으세요. 그럼 여기는 이제 원추형이 됐는데 이렇게 보면은 원추형 모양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주보게 하지 말고 옆으로 살짝 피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고 얘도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봐도 이제 삼각형 모양처럼 얼추 보이겠죠? 그런 부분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 하다 보면 여러 방면에서 보고 이제 원추형이 나와야 되는데 한쪽 면에서만 원추형이 되는 경우가 종종 나오니까 요런 묶는 포인트를 조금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얘도 단단하게 묶여야 되기 때문에 두 줄로 두 번 묶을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세 개의 포인트 바닥을 다 묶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바닥에 세워놓고 이 기둥 세 개를 똑바르게 딱 세워주세요. 이게 기울면 안 돼요. 삐뚤어지게 되면 이제 급하다 보면 삐뚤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원의 중심을 쭉 연장했을 때 세 개의 점이 딱 모일 수 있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아놓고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세 개 잡고 그냥 한 번에 묶었습니다. 그리고 이 형태가 아래서부터 이제 위쪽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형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끝부분이 사방으로 퍼지는 것보다 한쪽 점으로, 정점으로 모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퍼진다 그러면은 위쪽 부분을 살짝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추형의 형태로 묶었고요. 조금 잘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끝이 모이게 이렇게 해서 형태를 얼추 맞췄는데, 이러고 난 다음에는 생각해야 되는 건 손잡이. 이거를 손잡이를 세우고 난 다음에 스파를 해야지 더 편하니까 손잡이를 세울 거예요. 자, 요거는 손잡이를 할 건데 손잡이가 되려면 너무 두껍지 않아야 돼요. 왜냐면 이 손잡이가 두꺼워지게 되면 spiral이 가운데 부분이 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두꺼운 애를 선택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휘어지지 않고 곧은 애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손잡이를 이렇게 올릴 건데 보면 바닥에서 한번 묶이고 위쪽에서 한번 묶여야 돼요. 근데 지금 얘가 허공에 떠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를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얘를 묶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속구조를, 손잡이를 묶을 수 있는 속구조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속구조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손잡이를 올리겠습니다. 보시면서 손잡이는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고요. 그리고 삐뚤어지면 안 되겠죠? 바로 잡고 원의 중심에다 묶어주시면 돼요. 꼭 지금 보면 X자로 이 바닥을 구성해서 세 개의 말채를 다 묶을 필요는 없고요. 이 손잡이가 되는 말채와 하나만 묶으셔, 묶어주셔도 됩니다. 원의 중심에서 묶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위쪽에서 지지대에다가 묶어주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완성이 됐고요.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한 시간 동안 구조물을 요 정도밖에 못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꽃을 넣어야 될 거고요. 나는 이 정도 만들었는데 시간이 좀 괜찮다. 뭐 괜찮은 시간이라고 하면 내가 이 정도 만들었는데 십이 분, 뭐 십삼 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꽃 넣기 전에 추가적인 꾸밈선을 해주는 게 좋고요. 요거를 제작했는데 한 이십 분이 넘어가게 요것만 제작하고 있다. 요거 정도 해놓고 내려놓고 꽃을 올린 다음에 spiral을 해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아주 기본적인 원추형 형태가 만들어졌다는 거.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꾸밈선, 이 원추형이라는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꾸밈선을 한번 추가적으로 넣어볼게요. 꾸밈선은 너무 두꺼운 걸 사용하는 것보다 좀 얇은 애들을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고, 뭐 사실 얘는 꾸밈이기 때문에 원추형의 느낌만 표현해 주시면 돼서 제한적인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형태가 강조된다면 괜찮습니다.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형태 자체가 볼록해지거나 위하고 아래가 끊어진 듯하게 이제 구조를 짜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그 부분만 주의해서 꾸밈선들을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가 강조된 디자인이니까 그 항아리 모양처럼 배가 부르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회전해서 올라가는 장식선을 했고요. 그리고 시간이 역시 괜찮다면 이런 부분에도 또 추가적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장식선을 하게 됐을 때 꽃 넣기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하게 넣어주시면 되고, 추천해드리는 건 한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의 장식선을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꾸밈선까지 해서 원추형 구조를 다 만들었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좁은 삼각형이 쭉 보여야 되고요. 그리고 틀어짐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원추형 꽃다발 구조를 만들었고요. 이제 꽃을 넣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꽃들은 장미가 있고요. 그리고 스프레이형 꽃인데 스프레이형 꽃 중에 리시안셔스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카네이션을 가지고 왔고요. 그린 소재로는 루스커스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소재들을 준비했고요. 먼저 이제 spiral을 통해서 이 구조에다가 꽃을 넣을 건데, spiral을 하실 때 주의점은 줄기의 두께를 생각하지 않고 얼굴만 보고 디자인을 하다 보면 형태가 잘 안 잡히거나 모양이 망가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게 줄기의 두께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배열되어야 되는지를 조금 한 번 더 고민해 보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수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꽃을 사용하는지 어, 영상을 보면서 참고하시고 또 따라해 보시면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꽃을 잡아볼 건데요. 줄기가 두껍다, 이 장미처럼 곧고 두꺼운 소재를 먼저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가는 소재를 먼저 사용했을 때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곧은 거 먼저 사용하고 곧은 걸 안쪽에 쓰고, 그리고 아래쪽에, 비교적 아래쪽에 써주는 게 더 좋아요. 줄기가 약한 거는 조금 더 상승시키고, 그리고 바깥쪽에 둘러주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이건 기본 세팅이고요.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바닥을 제가 네 칸을 나눠 놨잖아요. 이 네 칸 중에 손잡이가 묶여있는 칸에 꽃을 먼저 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손잡이에 가장 가깝게 잡아주시고, 상승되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좀 높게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네 개의 칸 중에 손잡이가 있는 칸에 계속 이용하고 있어요.
장미 하나 썼고요. 루스커스를 하나 썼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약간 돌아가고 있죠? 돌아가는 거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되고요. 사실 뭐 시계 방향이 아니더라도 일정하게만 돌리면 돌리는 방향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줄기가 두꺼운 카네이션을 사용할게요. 초기에는 움직이는 걸 감안해서 손을 너무 꽉 잡기보다는 살짝 여유롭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부터 spiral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냥 일자 잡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 잡기. 그리고 이게 높은 디자인이니까 아마 무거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책상에다가 기대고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기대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돌리셔야 돼요. 시험에서 나오는 spiral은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돌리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아직까지도 그냥 일자로 잡고 있고요. 줄기 아래쪽은 깔끔하게 돼야 됩니다. 깔끔하게 가시도 없고 잎사귀도 없게. 지금 보면 장미가 이렇게 있고 아랫단으로 점점 내려가고 있죠. 그리고 spiral은 전혀 안 하고 있어요. 보면 이 구조 바깥으로 꽃들이 이렇게 튀어나가려고 할 거예요. 근데 튀어나가는 걸 잡아주는 건 구조가 이렇게 있으면 잡히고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 꽃들이 차 들어가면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니까 지금 튀어나갔다고 해서 너무 만지작만지작 거리기보다는 진행을 계속하는 게 좋습니다. 네, 멈추지 말고 위에서부터 천천히 계속 진행하시고 손은 전체적으로 그냥 잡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일자로 잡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야 돼요. 그 spiral을 하게 되면 엄지랑 검지랑만 힘을 주고 여기는 그냥 가볍게 잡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힘을 약간씩 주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일자로 맞출 때 저는 이 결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일자든 뭐 spiral이든 결이 맞지 않으면 위에가 아무리 일자처럼 보여도 이게 spiral을 따라가거나 아니면 모양을 다르게 만들 수 있으니까 아래 결을 조금 맞춰주시면 내가 기존에 잡아놨던 애들이 그대로 있을 거예요. 그리고 소재들을 보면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고르게 분포시키는 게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고르게 차 들어가 있는지 보면서 물통에 물을 채우는 느낌이죠. 그리고 기능사에서 꽃을 확인하실 때는 조금 멀리서 보셔야 돼요. 멀리서 봐야지 이 전체적인 실루엣이 보이기 때문에 한 발짝 물러나서 보거나 아니면 팔을 쭉 뻗어서 팔을 쭉 뻗어가지고 외곽 부분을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점수를 잃지 않으실 것 같아요. 사실 중점적으로 평가가 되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 포인트들을 모르고 그냥 이쁘게만 작업하려고 하면 점수를 잃을 수 있으니까 그 포인트들을 이제 짚어가지고 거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마 무난하게 다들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냥 일자 잡기를 통해서 배열을 했고요. 이제부터는 spiral을 살짝 할 거예요. 이때부터는 엄지랑 검지 이제 받을 준비해야 되고요. 이 세 손가락으로 살짝 힘을 줘서 유지할 거예요. 각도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지금 보면은 줄기가 사선으로 들어갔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다 한 바퀴를 돌면 spiral이라는 기술이 되는데 각도를 너무 크게 잡으면 안 되고 그냥 가볍게 이 정도 각도로, 이 정도 기울기로 잡아주시고 디자인하면 돼요. 지금은 spiral이 전체적으로 한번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흔들릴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다른 꽃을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약간 기울여도 편합니다. 그리고 꽃을 쓰고 루스커스를 하나씩 쓰고 있어요. 꽃이 움직인다 싶으면 루스커스를 쓰시면 돼요. 뭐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이제 꽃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꽃 넣고 루스커스 넣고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해도 괜찮습니다.
손에 걸리는 잎사귀나 꽃들은 없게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제가 미리 다 손질을 해놨기 때문에 손질된 걸 좀 보여드리면, 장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세 송이 잎사귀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렇게 있게 남겨두시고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프레이형 꽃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리를 해놔서 한 대로 쓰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여러 개가 스프레이형으로 되어 있으면 모양 맞추기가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다 분리를 해서 짧은 애들은 따로 빼놨고요. 긴 애들만 모아가지고 실어놨어요. 역시 엄지랑 검지 지금 받고 있고 손가락 변하는 거 체크하셔야 돼요. 한번 멀리서 보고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꽃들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지 보면서 모양을 한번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이 잎사귀는 좀 거친 것 같아서 자를게요. 점점 각도가 커지고 있어요. 점점 각도를 크게 해서 spiral이 한 겹이 아니라 세 겹 정도 돼요. 그러니까 각도가 낮은 겹이 한번 쌓이고, 그 다음에 그 위로 한번 더 쌓이고, 그 다음에 한번 더 이렇게. 그래서 자꾸 돌리면 돌릴수록 이 겹이 잘 만들어지니까 형태 유지가 훨씬 더 쉬울 거예요. 근데 뭐랄까 각도를 크게 벌려서 돌리지 않고 크게 벌려서 형태만 유지하려고 하면 어, 나중에는 가운데가 열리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데는 이렇게 줄기가 보이잖아요. 이런 데는 뭔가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일단은 루즈 컷을 넣고 생각을 해요. 루즈 컷을 넣고 뭐 넣지? 어, 여기는 장미가 없으니까 장미 넣어야 되겠다. 잎사귀가 너무 많으니까 좀 떼고, 그리고 돌리고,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여기 보는데 장미랑 카네이션밖에 없어서 리시안셔스 넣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시면서 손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움직여요. 그래서 위에 있는 애들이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끌어올려 가지고 그 형태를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만 올리면 안 되고요. 아래에 있는 애들도 같이 내려갔을 테니까 아래에 있는 애들도 조금 조금씩 올려가지고 이렇게 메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길게 있는 것보다는 잘라가지고 적당히 자른 다음에 무게를 줄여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무겁게 달고 있으면 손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위험성이 있죠. 보시면 저도 계속 수정을 하고 있어요. 움직이기 때문에 수정을 하면서 묶기 전까지는 계속 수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인딩 딱 묶일 때까지. 근데 이제 수정하실 때 머리를 너무 많이 손으로 만지작거리면 열 때문에 상할 수 있거든요. 스크래치도 나고. 얼굴이 아니라 이 줄기, 줄기를 만지작거리면서 이렇게 높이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급하다 보니까 막 이렇게 누르거나 이러는데 그런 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높다 보니까 또 무거워서 이렇게 기울여 놓고 많이들 작업을 하세요. 근데 기울여 놓는 거 좋은데 기울여 놓고 다시 한번 세워가지고 이 틀어짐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기울여 놓고만 작업하다 보면 얘가 틀어진지 모르고 막 다 작업해 놓고 묶고 났는데 어, 기울어졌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지금 손으로 만졌을 때 이 결이 뭔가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맞물려 있어야 돼요. 딱 맞물려 있지 않고 뭔가 붕 떠 있다. 그러면 아, 여기에 줄기가 하나가 부족하구나, 몇 개가 부족하구나로 느끼고 거기에다가 뭔가 넣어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꽃다발을 하신다면 한 가지 종류를 가지고 디자인하는 게 좋아요. 이게 뭐냐면 줄기의 굵기가 일정한 애들로 쭉 잡아보고 그게 이제 손에 익으면 줄기가 다른, 줄기의 굵기가 다른 애들로 잡으면 좀 더 그런 감이 빨리 오거든요. 뭐 여러 가지 소재를 섞어버리면 줄기의 굵기가 다양하기 때문에 spiral이 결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은 참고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뭐 기능사를 떠나서라도 이제 꽃다발이 좀 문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하시면서 바인딩 포인트는 조금씩 내려주세요. 잡고 있는 부분을 살짝씩 내려가지고 잡아주시는 게 spiral이 안정감 있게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꽃을 다 넣었고요. 지금 보면 차례차례 중앙에서부터 중앙 위부터 이제 아랫단을 계속 채워서 나가다가 한 중간 부분까지는 일자로 다 채웠고요. 그런 다음에 하단 부분은 이제 spiral을 통해서 이 결을 만들었어요. 원추형 꽃다발은 전에도 시험에서 있었어요. 근데 이제 달라진 거는 이 꽃다발을 만들고 이제 코사지까지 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코사지 같은 경우는 새송이를 가지고 와이어 테크닉을 사용하라는 그런 건데 시험에서의 합격과 불합격에 중요한 판가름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세 가지 중에 이 꽃다발을 잘하고 코사지를 얼추 잘 만들 수 있다 그러면은 아마 합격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합격선에. 그래서 어, 이 꽃다발을 만드는 재료를 가지고 코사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세 송이 정도는 빼놔야 되겠죠. 다 쓰시면 안 되고 한 송이씩은 빼놨다가 이제 꽃다발이 다 완성되고 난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어려운 디자인은 아니에요. 보면 원추형이 어려운 디자인은 아닌데 좀 더 어렵게 접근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팁을 드리면 일자 잡기를 좀 더 충분히 해서 형태의 안정감을 주고 그 다음에 spiral 해라, 뭐 이런 내용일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인딩을 한 다음에 세워놓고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길이를 맞춰주시고요. 요 같은 경우는 두 주먹 반 정도에서 일자로 이렇게 쭉 맞춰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막끈을 묶으실 때는 그냥 단단히 묶어야 돼요. 바인딩이 단단한지에 대한 것도 역시 체크 포인트니까 단단한지를 보시고요. 그리고 줄기가 깔끔한지 또 확인해 주셔야 되고, 또 가시라든지 잎사귀라든지 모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없게. 꽃다발이 쓰려면 기본 조건은 바인딩이 단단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인딩을 있는 힘껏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바인딩을 단단하게 묶어주고요. 잡았을 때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어야 돼요. 물렁물렁하면 안 되니까 그 부분 체크 한번 하시고 묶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 끈을 굉장히 두껍게 묶어버리면 다리가 이렇게 좁혀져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한 손가락보다 좀 작게 해서 바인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선 자르기 하는데 사십오 도 이상 날카롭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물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십오 도 이상 날카롭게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팁을 드리면 안에 있는 거를 조금 더 짧게 미리 잘라주세요. 속에 있는 spiral 층들을 미리 돌리면서 해주시면 이제 자른 거와 안 자른 거를 체크할 수 있으니까 사십오 도 이상 날카로워야 됩니다. 시험이라서 긴장되니까 막 자르시는데 그러면 안 되고 날카롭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서 다 잘렸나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른 다음에 이제 세울 건데 보면은 세워놓고 난 다음에 약간 지그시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아래로 힘을 쭉 주면서 누르는데, 지그시 누를 때 먼저 걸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들어서 살짝 더 잘라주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리가 쓸 수 있게. spiral이 잘 돼 있고 바인딩이 잘 묶여 있다면 무조건 서요. 그렇기 때문에 막 어, 안 쓴다고 자르기보다는 이렇게 눌러서 아래로 눌러가지고 얘네들 길이가 다 같은지 아니면 길어가지고 걸리는 애가 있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아마 충분히 쓰고 쓰고도 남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은 화면에서 잘리지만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 물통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원추형이라는 물통, 꽃갈이라는 물통, 예, 꽃을 쭉 채워가지고 끝까지 전달이 되나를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 spiral에 대한 거 전체적으로 고르게 분포되었나, 그리고 spiral 결 손잡이가 모나 있으면 안 되겠죠. 잡았는데 뭐 까칠까칠한 가시가 있거나 잎사귀가 달려 있으면 손님한테 나갈 때도 문제가 되니까 그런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세울 때는 누르면서 약간 지그시 눌러가지고 전체적으로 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수반을 줄 거예요. 넓은 수반을. 그럼 수반에다가 이제 물을 채워넣고 나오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원추형 꽃다발 꽃 넣는 것까지 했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하거나 아니면 정현 플로리스트가 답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제이투플라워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